자, 반갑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 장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어 이제 금요일 한 주의 마지막일 여러분들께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방송을 켰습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구독과 좋아요를 요청드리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정확히 좋아요를 백이십삼 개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최소한 이백 개는 넘게 한번 목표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아, 구독은 괜찮으니까 좋아요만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일단은 한 가지만 좀 답변을 드릴게요. 자, 미국이나 유럽에서 중국 리튬을 제재하지 않는다면, 어, 오타가 있네요. 제재하지 않는다면 포홀의 리튬이 경쟁력이 과연 있을까라는 질문을, 어, 남겨주셨는데 이거에 대한 답변을 조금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거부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본 영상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이제 이쪽 이제 선진국에서 중국을 제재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어떻게 될 것 같냐면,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조차도 일단은 리튬 사용량의 대부분을 이 중국 리튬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제 배터리 총 비중의 삼십사 퍼센트를 중국에서 수입을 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칠십구 점 육 퍼센트를 중국 리튬을 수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자재의 이 중국 의존도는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미국이랑 유럽도 이러한 상황은 다 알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원자재의 이 품질 자체를 높이는 것도, 리튬의 품질 자체를 높이는 것도 엄청난 막 큰 격차는 만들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가격 경쟁력으로 점유율을 확대를 해야 되는데, 사실 포스코는 뭔 짓을 하더라도 가격에서는 중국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리튬뿐만 아니라 철강에서도 좀 밀리는 경향이 좀 있잖아요. 자, 그런데 배터리 업체와 이 완성차 업체는 공급망 다변화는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결국에 한쪽에서 공급망이 갑자기 막혀버리게 되면 다른 쪽에서 공급을 뚫어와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제 중국이 진짜 이런 마음을 먹을 리는 없겠지만 진짜 악의적인 마음을 품고 우리 외부로 리튬 추출, 수출 안 한다 라고 해버리면은 중국에만 의존하던 고-, 그 배터리 회사들 경우에는 아예 완전히 자금 조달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결국에 값이 조금 더 나가더라도 공급망 다변화를 위해서 포스코나 아니면 기타 다른 리튬사들로 예, 고객사를 확보할 수밖에 없는 양상을 그려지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향후 리튬 수요 또한 에이아이발 이에스에스 부문 그리고 리튬 메탈 배터리 등으로 좀 수요가 계속해서 나날이 늘어날 것을 조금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경쟁력보단 중국이랑 막 싸우는 것보다는 수요 확대로 인한 동시 수혜로 가는 방향밖에 없다고 보는 관점이기는 합니다, 저는. 그래서 공급망 다변화를 위해서 에스케이온이 과거 이제 포스코와 수산화 리튬 만 오천 톤 계약을 했지 않습니까? 공급망 다변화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이제 계속해서 리튬 수요가 증가함으로써 포스코 쪽으로도 공급망의 손을 뻗어 들어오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나타날 것 같다. 이러한 부분에서 포스코는, 어, 경쟁력이, 어, 조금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아시겠죠? 제 생각은 이렇고 이제 또 시장에서는 또 다른 사람들의 생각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일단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있다까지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오늘 본 내용이죠. 그 리튬 부분에서의 변화는 이십사 년도 팔월부터 조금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간을 두 개 정도 나눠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과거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서 이천이십사 년도로 넘어오는 이 초기 시기에도 이러한 급등 구간이 한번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때는 왜 급등이 일어났냐면 리튬 선물 가격 투기 거래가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환경 점검으로 인해서 중국 쪽에서 일시적으로 리튬 공장 가동 중단의 영향이 있어서 공급망이 어느 정도 제한이 되게 되니까 가격이 조금 뛰는 이러한 현상이 일어났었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의 요인은 결국에 뭡니까? 일시적인 요인이죠. 일시적인 거. 요 선물 투기 거래가 끝나고 환경 점검이 끝나게 되면은 결국에는 가격은 다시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십사 년도 팔월 이후부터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앨버말과 씨에이티엘 쪽에서 공장을 증축하는 거를 중단시키고 공급 자체도 제한을 시켜버립니다. 자기가 생-, 실질적으로 물량이 들어가는 게 어느 정도 한정적인, 한정적인 범위에서 이루어지게 됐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테슬라에서도 실제로 이에스에스 부문 사업 호실적이 이십사 년도 사 분기부터 엄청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리튬에 대한 수요 그런 것들이 맞물려서 이때부터는 조금 장기 횡보 구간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때 올라갔었던 것들 그리고 지금 유지를 하고 있었던 것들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결국에 앨버말과 씨에이티엘이 지금 증축을 중단한 상태잖아요. 근데 이거는 향후에 리튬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걸 보고 점진적으로 다시 재개를 하던 공급을 다시 뚫던 요런 식으로 나갈 건데, 여기 위에 있었던 것들은 진짜 정말 그 일정이 아예 정해져 있는 그러한 상태에서 들어왔었던 거기 때문에 다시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이거는 점진적으로 실적이 올라, 리튬에 대한 실적이 올라가는 것 플러스 무기한의 증축 중단을 해버린 이 상황 속에서는 다시 내려갈 확률은 매우 매우 적다. 리튬 수요가 다시 올라오고 나서 리튬에 대한 가격이 조금 올라갔을 때부터 앨버말과 씨에이티엘 쪽에서는 조금씩 공급을 풀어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게 장 선생의 입장입니다. 자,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향후 스토리에 대해서 조금 알 수 있겠죠. 예전에 제가 이제 반도체에 대한 설명을 들어드리면서 반도체도 이제 디램 가격이 이러한 바닥 구간을 잡고 수요가 다시 올라오면서 그것도 이제 에이아이 스타트로 끊어가지고 디램 가격이 올라왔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럼 향후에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 리튬 수요를 촉진시키는 무언가가 발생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게 향후에는 이에스에스 쪽으로도 나올 수 있고, 이제 리튬 메탈 배터리도 나올 수 있지만 리튬 메탈 배터리는 조금 엄청 좀 뒤의 얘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공급망이 제한되어 있는 상태에서 리튬 가격이 이제 어느 정도 칠에서 팔만 위안 사이로 조금 고정된 거는 여러분들도 좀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자, 이러한 상태에서 이제 점진적인 이차전지에 대한 반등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왔다. 특히나 원자재 구간에서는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 어느 정도 가닥이 잡혀지지 않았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리튬 부분에 있어서는 작년이랑 완전히 지금 다른 양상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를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 한번 짚어드리겠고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던 이 장선생의 고급투자 구독자 무료방 있죠? 여기 이제 지금 열한 명 정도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장선생의 무료방 진짜 입장이라고 했는데 진짜 이걸 왜 넣었냐면, 다른 유튜브 영상들 보면은 무료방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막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는데 실제로는 입장을 안 시켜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입장을 도와드리고 실제로 지금 구독자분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 거를 조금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마 신청을 하셨는데 아직 연락을 못 받으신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왜냐면 구독 여부 대조 후에 발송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청자가 너무 많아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여기 작성했던 것처럼 비구독자와 광고 스팸성 유저를 걸러내기 위한 작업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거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텐배거 추천주 신청하신 분들도, 어, 똑같이 링크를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어, 조금만 인내심을 가지고 좀 기다려 주시면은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장선생의 고급투자 무료방에 한번 입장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네이버 설문 링크가 하나 있을 겁니다. 여기에 들어오시면은 요런 화면이 나와요. 장선생의 고급투자 구독자 혜택 공간이라고 해서 구독 여부만 한번 딱 체크를 하시고요. 회신 받으실 연락처 하나 싹 남겨주시면 이쪽 번호로 문자로 참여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출 눌러주시면은 전 제대로 신청이 되는 게 맞고요. 어, 신청하신 분들 모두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조금 늦더라도 조금만 인내심 가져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설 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 다들 이제 바쁘시고 정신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영상은 빠르게 일찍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 건데, 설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해 볼 수 있는, 어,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그 기업의 기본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뭐 재무 보는 법부터 해가지고 매출, 영업이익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주도 사이클 진입 체크 방법, 매수와 매도, 투자 심리 그런 것들에 대한 약간 포스코홀딩스 이야기 말고 약간 교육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설날 특집 영상도 한번 기대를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